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육각형 A, B, C, D, E, F에서 에이비 벡터, 에이씨 벡터, 에이디 벡터, 에이이 벡터, 에이에프 벡터의 합을 에이디 벡터의 실수배로 나타낼 수 있을 때 어, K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거죠. 자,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정육각, 정육각형이 주어졌을 때는 그 정육각형의 중심을 하나 잡아주시고, 그러면 그 중심에서 C로, D로, E로 가는 것들을 각각 A 벡터, 그리고 B 벡터, C 벡터로 나타내 주시게 되면, 예, 정육각형에서 움직일 수, 만들어낼 수 있는 여러 가지 벡터들을 A, B, C 벡터들로 모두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. 어, 그러면 에이비 벡터는 오씨 벡터랑 같은 벡터죠. 방향 같고 크기 같으니까, 그렇죠? 그러면은 에이비 벡터는 A 벡터로 나타낼 수 있을 거고요. 그리고 에이씨 벡터는 A에서 어, C로 가는 건데 어, 바로 갈 수가 없으니까 지금 A, B, C를 가지고는 A에서 C를 갈 건데 어떻게 갈 거냐면은 A에서 O를 거쳐서 C에서 D를 가겠다는 거야. 되나요? 그러면 에이오 벡터는 오디 벡터, 예, B 벡터랑 같은 거죠. 그래서 B 벡터 더하기 A 벡터를 해주시면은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그 다음 에이디 벡터는 B 벡터의 두 배죠. 그래서 이비 벡터가 되는 거 확인하시고요. 그리고 에이이 벡터는 A에서 O를 거쳐서 O에서 E를 가주시면 되겠다는 거야. 그래서 음, B 벡터 더하기 C 벡터 해주시면 되겠다는 거고요. 그리고 에이에프 벡터는 C 벡터랑 같은 벡터니까 또 C 벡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들을 다 더하면 A가 몇 개 있냐? A가 두 개 있고요. 이에이 벡터 더하기 B는 몇 개 있어? B는 네 개 있네. 그래서 사비 벡터 되겠고요. 그리고 C는 몇 개 있어? C는 두 개 있네. 그래서 어, 플러스 이씨 벡터로 만들어 줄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어, 에이디 벡터를 이용해서 만들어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에이디 벡터를 이용해서 만들어내라는 얘기는 결국 B 벡터를 이용해서 만들어내라는 얘기니까 어, 얘는 내비두고 이에이 벡터와 이씨 벡터를 좀 건드려서 B 벡터로 바꿔주자라는 거죠. 자, 그랬을 때 A, A 벡터와 그 다음 C 벡터의 합이 정사각형법에 의해서 B 벡터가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A 벡터 더하기 C 벡터가 B 벡터가 된다는 얘기지. 되나요? 그러니까 어, B 벡터는 어, B 벡터는 그러니까 O, 오디 벡터는 O에서 C를 가서 C에서 D를 가면 된단 말이야. 그럼 O에서 C로 가는 거는 A 벡터고 C에서 D를 가는 거는 O에서, 요게 O죠. 어, O에서 E로 가는 거랑 같은 거니까 A 더하기 A 벡터 더하기 C 벡터 해주시게 되면 B 벡터가 되겠다라는 거고요. 그러면 어, 이에이 벡터와 이씨 벡터에서 이를 묶어주시면은 자, 요렇게 되겠다라는 거고, 그런데 요게 B 벡터인 거니까 요거를 이비 벡터로 바꿔줄 수 있겠다라는 거지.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더한 게 이비 벡터고 요게 지금 사비 벡터인 거니까 육비 벡터가 되겠다라는 거고요. 요거는 삼 곱하기 이 곱하기 B 벡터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겠고, 요게 뭐냐? 요게 에이디 벡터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K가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